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대비 24%나 하락했는데요. 이 아파트의 84타입 기준 분양가는 3억 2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랬던 아파트가 매매가 7억 3천만 원까지 거래되면서 분양가 대비 4억 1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현재의 시세는 어떨까요? 용인과 경기도 광주 부동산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경강선 광주역 개발, 또 역세권과 신규 택지지구 개발 호재들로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규제도 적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투자 경험이 없는 젊은 세대들이 고점에 물린 사례도 많습니다. 현재 입지가 괜찮은 신축 아파트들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고점에 투자했던 분들이 이자 부담으로 싸게 내놓고 있고 그마저도 거래가 안 되고 있습니다. 용인과 광주 아파트의 매매계약 사례를 보면 지역 주민들만큼 외지인 투자자 비율도 높았습니다. 특히 용인의 신분당선, 수인분당선과 경강선 광주역 주변의 신축 아파트 거래량이 눈에 띄게 높았는데요. 현재 용인과 광주 부동산은 투자 수요가 급격히 줄어들면서 거래량이 많이 감소했습니다. 투자자들이 서울, 경기도 상급지에만 몰리면서 아직까지 가격 회복을 못하고 있는데요. 거품 빠져야 된다. 용인이 10억 이상이라니. 경기 광주는 영끌 집합체이다. 이제 못 버틴다. 광주에 집 사면 망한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오늘은 용인과 광주의 부동산 지표를 살펴보고 지금 시세가 적당한지, 앞으로 오를지 떨어질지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지역의 아파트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먼저 최고가에 거래됐던 아파트를 찾아보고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점 대비 얼마나 하락했을까요? 그럼 8억 6천만 원까지 거래됐었던 경기 광주의 아파트부터 보겠습니다. 광주시 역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광주역 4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6년식 331세대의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신축급 단지에다가 경강선 경기 광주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서 전세와 월세 수요가 높습니다. 지하철로 판교와 강남에 접근하기 좋아서 직장인들에게 인기가 많고 주변에는 아파트뿐만 아니라 상업시설도 점차 늘어나면서 생활 인프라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3억 4천만 원이었고 22년 최고가 8억 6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상승장일 때 분양가에서 5억 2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7층 매물이 6억 4,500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2억 2천만 원이나 하락했는데요. 이 정도로 하락한 이유가 뭘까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2022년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광주역 403동 1101호이고 84타입입니다. 매매가 8억 6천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서울 영등포에 거주하는 40대 부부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습니다. 최고가 8억 6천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하고 최근 6억 4,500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같은 타입 매물이고 각각 11층과 7층으로 층수도 거의 비슷한데요. 층수별 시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은 11층 매물이고 최근 하락 거래된 매물은 7층 매물입니다. 그럼 고층 기준으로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호가 시세를 보면 404동 고층 매물이 6억 8천만 원에 나와 있고 401동 중층 매물이 6억 8,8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중층 이상 매물 기준 아직 최고가에 비해서는 1억 8천만 원 이상 저렴한 상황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호가 매물이 얼마에 거래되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용인 처인구입니다. 처인구는 경기 광주와 인접해 있는 곳인데요. 처인구 중에서 가장 시세가 높은 역북동에 위치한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우미린 센트럴파크입니다. 2017년식 1260세대 대단지로 인근에서 거래량이 가장 높은 곳입니다. 초품화 단지에 단지 앞 사거리의 대규모 상권, 그리고 신중부대로와 에버라인 접근성 등으로 그 입지를 인정받았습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평균 3억 2천만 원이었고 22년 최고가 7억 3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상승장일 때 분양가 대비 4억 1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5층 매물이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24%나 하락했는데요. 정말 이 정도로 많이 하락했을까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우미린 센트럴파크 110동 2901호이고 84타입입니다. 매매가 7억 3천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50대 투자자가 22년 하반기에 매수했습니다. 상승기 때 29층 매물이 7억 3천만 원에 거래됐었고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5층 매물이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1억 8천만 원이나 하락했습니다. 층수와 타입별 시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7억 3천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은 이 아파트의 84B타입 매물입니다. 그리고 최근 5억 5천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84A타입 매물입니다. 이 아파트의 84 타입은 타입별로 금액 차이가 거의 안 납니다. 최고가 매물과 최근 하락 거래된 매물은 층수가 꽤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고층 매물의 시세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호가 시세를 살펴보면 109동 32층 매물이 5억 9,500만 원에 나와 있고 고층 매물은 6억 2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중층 이상 매물 기준 고점 대비 1억 1천만 원에서 1억 3천만 원 정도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 다음으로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되는 건 이 지역의 분양 아파트 시세입니다. 그럼 이제 용인과 광주의 분양 아파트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현황은 이 지역들의 분양 예정인 단지들입니다. 거래가 가능한 분양권 매물들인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청약 당시 84 타입 최고 경쟁률 6대1을 넘었던 용인의 분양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84 타입 평균 분양가 4억 4천만 원대로 분양을 했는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처인구 양지면에 위치한 단지로 450세대입니다. 1단지부터 3단지까지 동일한 시기에 입주하기도 하고 주변 시세가 저렴하기 때문에 대부분 매물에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어서 나와 있습니다. 현재 84 타입 매물 중에는 분양가보다 3천만 원에서 최대 5천만 원까지 하락한 마피 매물이 있습니다. 204동 저층 매물이 분양가 4억 2,600만 원에서 5천만 원이 떨어져서 3억 7,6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경기도 광주입니다. 청약 당시 최고 경쟁률 2.5대 1을 기록했던 단지인데요. 광주 송정 중흥 S클래스 파크뷰로 84타입 평균 분양가 5억 7천만 원대로 분양을 했습니다. 2026년 6월 입주 예정이고 현재 84타입 매물 중에는 분양가 그대로 나온 매물도 있고 100만원 단위의 프리미엄이 붙어서 분양가보다 비싸게 나온 매물도 있습니다. 107동 3층 매물은 분양가 5억 5,900만원 그대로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입주 시기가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프리미엄 시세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계속 지켜보시는 게 좋습니다. 미분양 현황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용인에는 2020년 이후 지역에 누적된 미분양 매물이 거의 없었고 광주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일시적으로 미분양 매물이 쌓였지만 누적 수량이 적었기 때문에 금세 적정 수준까지 회복했습니다. 공급은 어떨까요? 용인에는 2024년 수요에 비해서 2배나 많은 아파트가 공급됐습니다. 하지만 2025년부터 계속 신축 아파트 공급이 적은데요. 신축 공급이 적고 누적된 미분양 매물도 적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가 점점 귀해질 수 있습니다. 광주에는 2025년 공급 물량이 없고 26년과 27년에 적정 수준의 아파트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역 주변의 신축 아파트가 귀해지면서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세와 매매 가격 지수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용인 처인구와 경기 광주의 전세와 매매 가격 지수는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만 용인 수지구와 기흥구의 흐름은 다른데요. 매매지수와 전세지수 모두 하락 이후에 상승 전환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역별로 흐름이 다른 용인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지역 전반적인 분위기는 좋지 않지만 용인 수지구나 기흥구의 신축 아파트와 광주역 인근에 위치한 아파트들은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서 매매 가격도 저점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런 곳들은 생각보다 빠르게 매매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역 내에서도 상급지 아파트들이 상승 전환을 하게 되면 그 다음 입지의 아파트들 매매가도 자극받을 수 있는데요. 지금 용인과 광주에는 시세보다 저렴한 급매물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광주역 1단지와 용인의 골드클래스를 보겠습니다. 현재 고층 매물 중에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광주역 1단지의 59 타입은 최근 실거래가가 5억 2천만 원에서 5억 6천만 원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103동 8층 매물과 9층 매물이 5억 2천만 원에 나와 있어서 실거래가보다 저렴한 상황입니다. 특히 103동 8층 매물은 남서향 매물의 풀옵션인데 현재 25개 부동산에 내놓은 상태입니다. 보통 이런 매물은 급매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현재 나와 있는 호가에서 금액 조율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용인 처인구 역북동에 위치한 골드클래스입니다. 이 아파트의 83 타입은 실거래가가 5억 2,700만 원에서 5억 6,200만 원입니다.
현재 호가 시세를 보면 103동 고층 매물이 5억 3천만 원, 102동 고층 매물이 5억 4천만 원에 나와 있어서 실거래가보다 저렴합니다. 이 중 102동 고층 매물은 전세를 끼고 갭투자가 가능한데요. 전세금 4억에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현금 1억 4천만 원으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지금 용인과 광주의 아파트를 보고 계신다면 현재 보고 계신 아파트 외에도 방금 말씀드린 매물들의 금액과 조건을 적극적으로 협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용인과 광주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